한 시간쯤 흘렀을까? 한 여자가 클럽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줄리였죠. 짠! 어때요? 정말 사랑스럽죠? <laughs> 아, 괜찮습니다. 동의를 구하려고 했던 말은 아니니까요. 중요한 건 그녀가 들어선 순간 전 모든 걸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세상이 멈춘 것만 같았고 제 귀에만 온갖 아름다운 종소리들이 들렸습니다. 그래서 전 넋이 나간 채로 멍청하게 그녀를 바라만 보고 있었죠. 벤이 몇 번의 저를 불러도 전 듣지 못했으니까요. 그러다가 갑자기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벤의 부탁을 거절하고 줄리가 클럽을 떠나려고 하고 있었거든요.
미안해, 벤. 나 갈게.
아, 저기요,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예, 그 방금 벤한테 설명 들으셨겠지만 저희 사정이 정말 급하거든요. 그 아주 어려운 부탁인 거 알지만 오늘 밤 연주는 어떻게 안 될까요? 아, 이게 클럽 사장님이 그 5인조 밴드가 아니면 공연을 취소하겠다고 협박하고 막 그래가지고요.
아, 미안해요. 저한테는 무리예요. 연습할 시간도 없고.
정말 간단한 곡이에요. 지금부터 연습해도 우리보다 잘할걸요.
그럴 리가요.
야, 저기 줄리! 한 번만 도와줘요. 그 아주 어렵게 기회를 잡은 거란 말이야. 이번 기회가 날아가면 또 언제 기회가 올지 모른다고요. 아, 제 의자 드릴게요. 제발, 제발, 당신의 손에 우리의 운명이 달려있으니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그러지 마세요, 제발. 제 손.
빠바바바, 빠바바바, 빠바바바. 이게 운명이에요.
악보는 어딨어요? 악보.
아, 너무 창피해요. 저 피아노 있어, 피아노. 처음 내 기타 줄은 하나. 걱정하는 내게 아버지 말했어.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게 많지만 어차피 인생은 짧은 마디의 노래. 처음에 기타 이렇게 시작될 거예요. 그러면 피아노가 따라 들어오면 되거든요. 여기 9마디부터 한번 해볼래요?
아, 여기요?
네.
네. 한번 해볼게요.
네.
오빠.
다시요, 다시.
<laughs> 네.
네. 빠바. 아니요, 다시, 다시, 다시. 아니요. 하얀, 검은 거, 검은 거. 하얀 거 말고 검은 거. 아, 저기.
저 죄송한데 저 오늘은 진짜 안 될 것 같아요. 미안해요.
아, 저기요. 아, 지금 처음 쳐보는 거잖아요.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안 그래요? <laughs>
안 그래요.
야, 나 줄리! 아, 그럼 우리 악보대로 연주하지 맙시다.
에?
아, 그러니까 악보대로 연주하긴 해야 되는데, 아, 그래, 그래. 그 혼자 있다고 한번 생각해볼게요.
혼자요?
네. 그런 거 있잖아요. 저는 이렇게 혼자 있을 때는 가끔 막 이렇게 아무도 안 볼 것 같으면 저는 막 용기 내서 노래하면서 춤추거든요. 예를 들면은 It's gonna be simple, that simple. 복잡해 보이지만 어렵지 않아. 앞에 못 보겠어요. 그런 의미 없는 말. 그저 내게 네가 보는 세상은 얘기해줘 누군가. 아, 그만할까요?
잘하는데요?
좀 괜찮아졌죠?
네.
그럼 다시 한번 해볼래요?
해볼게요.
네. 아, 제가 혼자 있는 거 느낄 수 있게 여기 이렇게 딱 박혀 있을게요. 안 보이겠구나.
보일 것 같아요.
네. 그럼 다시 이렇게. 네. 잘했어요. 이번엔 같이 한번 해볼까요? 여기 26마디부터.
좋아요.
두려움은 발목을 붙잡고 꿈이란 건 부담스러운 숙제. 와우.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게 많지만 어차피 인생은 짧은 마디의 노래. It's gonna be simple, as simple. 복잡해 보이지만 어렵지 않아. 잊어버려 그런 의미 없는 말. 그저 내게 네가 보는 세상을 얘기해줘. 혼자 있는 거라고?
혼자 있는 거라고?
네, 가자! 그날 그녀와 함께 불렀던 곡입니다. Simple! 처음 내 기타 준 하나 걱정하는 내게 아버지 말했어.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게 많지만 어차피 인생은 짧은 마디의 노래. Hey! It's gonna be simple, as simple. 복잡해 보이지만 어렵지 않아. 잊어버려 그런 의미 없는 말 그저 내게 네가 보는 세상을 얘기해줘. 누군가 묻겠지. 다른 사람도 아닌 너인 이유를. 그냥 너란 노래를 부를래. It's gonna be simple, that simple. 복잡해 보이지만 Hey! It's gonna be simple, that simple. 복잡해 보이지만 어렵지 않아. 잊어버려 그런 의미 없는 말. 그저 내게 네가 보는 세상을 얘기해줘. 감사합니다.